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스터리의 진심인 사람 K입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몇 회에 걸쳐 신화 속의 진실을 찾아 떠나는 여행을 떠나보려고 하는데요. 그동안 너무도 방대한 내용 때문에 쉽사리 손을 대지 못하던 수메르 신화에 대한 집중 공략을 해보려고 합니다. 인류의 가장 오래된 문명 중 하나로 손꼽히는 수메르 신화가 특별한 이유는 아눈나키라는 외계인이 인류의 창조자라는 내용 때문이죠. 타 문명의 신화에서 창조주는 막연히 하늘에서 내려온 신적인 존재로 표현됩니다. 이집트와 그리스 신화만 보더라도 암흑의 세계에서 빛이 등장하며 세상이 시작되었다라고 하죠. 마치 현재 과학이 이야기하는 우주 탄생의 빅뱅 이론과 아주 흡사한데요. 이와 다르게 수메르 신화는 아주 독특하게도 태양계가 이미 존재하는 상황에서 12번째 행성 니비루에서 살던 아눈나키라는 존재들이 지구로 이주해 인류를 창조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다루어 볼 내용은 이눈나키의 인류 창조에 관한 부분으로 이제부터 금을 캐기 위한 노예로 부려진 최초의 인류에 대해 자세히 들여다보도록 하죠. 세계에서 가장 많은 금이 매장되어 있는 곳이 어디일까요? 그건 다름 아닌 아프리카 대륙입니다. 니비루 행성에 살던 이눈나키들은 그들 행성의 오존층이 파괴되어 이를 회복시키기 위한 물질, 즉 금을 채굴하기 위해 지구에 왔다고 하는데요. 가장 처음 그들이 전초기지를 마련한 곳은 지금의 이라크 지역이라고 합니다. 이후 그들은 지구에서 금을 채굴하기 위한 조사를 하기 시작하는데요. 그렇게 그들이 찾아낸 지역의 명칭은 압주라고 전해집니다. 압주는 지금의 남아프리카 대륙으로 추측되는데요. 현재까지도 엄청난 금 매장량을 자랑하는 남아프리카 공화국과 짐바브웨 그리고 에스와티니 지역이 유력하다는 설이 있습니다. 아눈나키들은 금을 채굴하기 위한 노동력을 자신들의 힘으로 책임져야 했죠. 이들이 지구로 온 시기를 대략 40만 년 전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는 현생 인류인 호모사피엔스가 출현하기 조금 이른 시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참고로 호모사피엔스는 35만 년 전 처음 등장하였는데요. 그들의 직계 조상으로는 170만 년 전 출현한 호모 에렉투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눈나키들은 자신들을 대신할 채굴노예로 이 호모 에렉투스를 이용하려 했지만 쉽게 부릴 수가 없었죠. 그래서 유전자 조작을 통해 호모사피엔스를 창조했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호모사피엔스를 비롯한 네안데르탈인과 많은 유사인종이 탄생하게 되죠. 그렇게 새롭게 태어난 인간종들은 아눈나키들을 대신해 채굴노예로 부려지게 되는데요. 과연 여러분들은 지금 이런 저의 이야기를 얼마나 믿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수메르 신화의 이눈나키에 대해서 널리 알려진 사실들을 이야기해왔는데요.
정작 이런 이야기들을 뒷받침하는 근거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었죠. 그래서 제가 직접 찾아보았습니다. 과거 이눈나키들이 채광을 했던 압주라는 곳을 말이죠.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광산으로 알려진 응웨냐 광산은 아프리카의 에스와티니 북서쪽 국경 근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방사성 탄소연대 측정을 통해 알려진 바로는 가장 오래된 채광 활동의 연대는 4만 년 전으로 나타났죠. 인류가 겨우 석기 시대를 탈출하고 청동기 시대의 시작을 연 것은 기원전 3500년경부터입니다. 그런데 에스와티니의 응웨냐 광산에서의 채굴은 4만 년 전에도 있었다고 밝혀진 것이죠. 과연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돌도끼를 휘둘러대던 구석기인들이 4만 년 전 광산을 채굴했다는 믿기 힘든 사실을 대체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그래서 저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응웨냐 광산은 과거 아눈나키들의 금광 흔적이 아니었을까 하는 추측을 해봅니다. 현재까지도 남아프리카 지역은 세계에서 금광이 가장 많이 발견되는 곳 중 하나인데요. 아프리카 지역에서는 금광 말고도 아주 독특한 광산이 발견되기도 합니다. 1956년 프랑스의 원자력청은 아프리카 가봉 오클로 지역에서 우라늄 광산을 발견하는데요. 놀랍게도 그 주변에서 천연 원자로가 총 12개가 발견됩니다. 간단히 말해 천연 원자로는 우라늄을 원료로 엄청난 에너지를 발생시키고 자연적으로 냉각시키는 관리가 필요 없는 자가 발전소라는 것이죠. 현재 인류가 개발한 가장 고효율을 내는 발전소라는 원자로가 아프리카의 오클로에는 이미 자연적으로 존재하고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오클로 천연원자로가 정말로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건지는 아무도 모르는 일이죠. 과거 이눈나키들이 만들어 놓은 간단한 자가발전소가 아니었을까 하는 추측도 해보게 됩니다. 이렇듯 아프리카 대륙은 알려진 고대 문명이 드러나지 않았을 뿐이지 광활한 모래사막 아래에 무엇이 숨겨져 있을지는 아무도 모르는 일인 듯하네요. 과거 비옥한 대지였던 사하라 사막 아래에는 우리가 몰랐던 초고대 문명이 잠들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인류의 고향이라고 알려져 있는 아프리카 대륙에서 거대 문명이 존재하지 않았다는 것은 정말 말이 안 되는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 이집트 문명은 주변 그리스와 수메르 지역의 영향을 너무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아프리카만의 독립적인 문명이라고 하기에는 무리가 있을 듯합니다. 지금까지는 아프리카 대륙에서 최초의 인류가 창조되어 광산노예로 부려졌다는 증거들을 찾아보았는데요. 이번에는 노예로 부려지는 것을 거부한 인간종들의 이야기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2008년 러시아의 시베리아 남부 알타이 산맥에 있는 한 동굴에서는 인간의 것으로 보이는 손가락 뼈화석이 발견되었습니다. 공교롭게도 이 화석은 대략 4만 년 된 지질층에서 발견되었는데요. 독일의 막스플랑크 진화인류학 연구팀이 네이처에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이 손가락뼈의 주인은 현재 인류인 호모사피언스나 네안데르탈인과는 다른 제3의 인간종이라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이 제3의 인간종에게 붙여진 이름은 여러분들도 한 번쯤 들어보셨을 만한 그 이름, 바로 데니소바인이었죠. 제가 지금 이 새로운 인간종을 언급한 이유는 이러합니다.
이 데니소바인들이 다른 두 인간종과 유독 다른 점은 지리적으로 고립되어 있다는 부분 때문이죠. 이들은 아프리카에서 멀고 먼 시베리아까지 특별한 이유를 가지고 이주했다는 추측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은 데니소바인들의 이주가 무엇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성경에 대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모세의 출애굽기, 바로 엑소더스를 떠올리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눈나키들의 금을 캐기 위한 노예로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세 가지 인간 종중 모세처럼 대규모 탈출을 시도한 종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그건 바로 데니소바인이었을 듯 하네요. 아프리카에서 탈출한 데니소바인들은 아눈나키의 눈을 피해 광활한 유라시아 대륙까지 멀고 먼 여정을 떠났던 게 아닐까 합니다. 현재 유전자 연구에 따르면 티벳인들의 DNA는 고산지대에 적응하기 쉬운 데니소바인들의 유전자가 섞여 있다고 전해지는데요. 이와 더불어 상당수의 폴리네시아인들 역시 데니소바인의 유전자가 전해졌다고 합니다. 참고로 폴리네시아는 남태평양의 수많은 섬 지역들을 말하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엑소더스를 감행한 데니소바인들의 유전자를 물려받은 현생인류가 공교롭게도 티벳의 고원지대와 배를 타고 태평양을 무대로 활동한 폴리네시아인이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고산지대와 바다라는 말을 들으셨을 때 한 가지 떠오르는 게 있지 않으신가요? 수메르 신화에 따르면 아눈나키들은 자신들이 유전자 조작으로 창조해낸 노예들이 빠른 속도로 번성을 하고 통제불능의 수준까지 이르게 되자 이들을 청소하기 위해 한 가지 무리수를 두게 됩니다. 그건 다름 아닌 모든 신화에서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대홍수였죠. 아눈나키들은 인간 청소를 위해 대홍수를 일으켰고 대부분의 인류는 그들의 의도대로 말살되게 됩니다. 대말살 이후 아눈나키는 노예에 가장 적합한 형태의 인간종 호모사피언스만을 번식시키게 되죠. 하지만 소수의 네안데르탈인과 데니소바인은 살아남습니다. 그렇게 유라시아 대륙으로 탈출했던 데니소바인들은 대홍수와 중 고산지대로 도망치거나 배를 타고 남태평양을 떠돌게 된 게 아닐까 하네요. 소수의 생존자들은 이러한 지형에 터를 잡았고 이후 번성한 호모사피언스와 섞이게 된 것 같습니다. 데니소바인의 유전자를 물려받은 현생인류가 하필이면 고산지대의 티벳인들이라니 정말 놀라운 우연이 아닐까요? 지금까지 수메르 신화에 등장하는 최초 인간종의 흔적을 따라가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댓글로 부탁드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